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나의 신부 김지영에게 2020년 봄 빨간 니트에 청바지를 입고 활짝 웃으며 다가오던 당신을 처음 보았을 때가 생각납니다. 당신과 함께 갔던 장소들 보고 듣고 겪었던 것들이 생각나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당신이 나를 만날 때마다 환하게 웃으며 멀리서부터 뛰어오는 모습입니다. 당신을 만나고 세상 어느 것 하나 아름다워 보이지 않았던 것이 없습니다. 나에게 세상 무엇보다 소중한 가족을 선물해주고 진정한 행복을 가르쳐 주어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결실, 누구보다 든든한 남편으로 아빠로 우리 가족 함께 소소한 기쁨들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울 때나 힘들 때나 항상 당신에게 힘과 사랑을 주고 당신이 의지할 수 있는 평생의 반려자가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2022년 9월 17일 신랑 오택찬.
사랑하는 오택찬을 남편으로 맞으며 당신의 배우자가 되는 오늘은 제가 가장 기다려오던 순간입니다. 당신에게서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당신을 만나기 전에 저는 좀처럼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언제나 조급하게 느껴졌고 늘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면서 요동치던 마음이 가라앉았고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는데 그것이야말로 제가 지금까지 간절하게 바라오던 것이었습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무런 바람도 선입견도 덧칠하지 않고 거울처럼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겠습니다. 당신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겠습니다. 당신의 모든 결정을 지지하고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늘 곁에 있겠습니다. 당신이 저를 필요로 할 때 제가 가진 모든 시간과 마음을 기꺼이 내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 마음 변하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2022년 9월 17일 신부 김지영.
새로운 시작을 앞둔 태찬아 그리고 지영아, 서로가 가정을 이루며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또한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힘든 일도 많을 것이다. 그러나 잘 참고 견디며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룰 것이라고 아버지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언제나 아낌없이 사랑을 나누고 서로를 위하고 의지하며 현명한 아내와 진실된 남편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아빠는 언제나 너희들을 믿고 응원한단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결혼 축하한다. 성혼 선언문. 신랑 오태창 군과 신부 이 김지영 양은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다짐하였습니다. 이에 우리는 이 혼인의 증명서로서 두 사람의 마음을 뜻으로 서로를 사랑으로 섬긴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